수제비 맛집으로 고고! 하하하. 차창 너머로 바다가 보인다 보여. 안 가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가본 사람은 없다네요. 수제비만 시키면 섭하지요. 김이 모락모락 호미 만나겠다. 최음식 수제비 먹고 또 먹고. 정통 돈가스. 돈가스와 수제비는 찰떡궁합. 안녕하세요. 점점 차가워진 날씨 수제비 맛집으로 고고. 주말 풍경 웨이팅하며 기다리는 사람들. 울산 강동 기와집 수제비. 지게가 정겹네요. 히히히히. 아이들과 함께 와도 좋은 곳. 메뉴. 반찬은 드실 만큼만 덜어주세요. 수제비와 찰떡궁합인 깍두기. 짜잔! 드디어 주문한 음식이 나왔습니다. 흑돼지 돈가스 도착. 군침 돈다. 수제비, 흑돼지 돈가스. 맛있겠다. 먹자. 슥슥 삭삭. 먹기 좋게 적당히 잘라주고. 돈가스 아, 세 개는 줘야지. 히히히히. 헤헤 좋아. Good, good, 앙. 수제비도 맛있어 보이지요? 수제비 덜어서 나눠 먹고 마저 썰어서 돈가스도 한 입. 아, 맛있다. 호호. 우리 돈가스랑 수제비 먹고 몽돌 바다 보러 가자. 감자 수제비가 가득. 수제비는 역시 좋아. 맛있어 보이지요? 면 요리 중에서 제일 좋아. 최고! 어쩔 너무 맛있어.
먹고 또 먹고 술술 넘어가요. 하하하하, 멈출 수 없는 맛. 노란 단호박도 한 입. 맛집 인정! 인정! 클리어 잘 먹었습니다. 강력 추천! 수제비는 사랑입니다. 바다다! 너무 좋아. 이곳은 강동 바닷가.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